안녕하세요. YM카 이재용 매니저입니다. 오늘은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실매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그랜저 하이브리드 신차 출고 대기 엄청 길죠? 근데 이 차량은 실주행거리 1100km 신차급 차량입니다. 게다가 이 차량 신차 출고가 대비 690만원 이상이나 저렴합니다. 이런 조건이면 출고 기다릴까 말까 고민할 필요 없으시겠죠? 차량 제원 띄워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복합연비가 무려 18km로 효율은 물론이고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 추가로 편의성까지 출고 대기 필요 없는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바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YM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도 돌팀 하나 없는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백화 현상이나 흠집 깨짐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흠집 깨짐 찾아볼 수 없고요. 이 앞쪽 그릴에도 흠집 스크래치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딱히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유리, 뒷유리 마찬가지로 흠집 스크래치 없고요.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장착돼 정숙성까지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0% 남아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스크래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마찬가지로 흠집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또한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에도 스크래치 흠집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트렁크 안쪽을 보시면 하이브리드답지 않게 매우 넓고 깨끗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까지기 쉬운 가니쉬도 흠집 스크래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소화기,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쿼터 패널 깔끔하고요. 뒤쪽 휠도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100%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장 모두 100% 남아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살펴봤는데요. 보이십니까? 신차급 컨디션답게 광빨이 아주 반짝반짝 빛나는 모습까지 보여주는데요. 실내도 신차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실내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실내는 브라운 천연 가죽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2열 시트 상태 컨디션 매우 양호합니다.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열어보시면 마찬가지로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고요. 2구 컵홀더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2열 에어 벤트와 아래쪽에 dual C port 단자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오염되기 쉬운 천장도 아주 깔끔하고요. LED 등에는 스티커까지 떼지 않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했는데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도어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데요. 운전석 도어 트림 컨디션도 고지해드릴 사항 없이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래엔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으로는 전자 파킹 스위치와 전동 트렁크, 차세 제어 장치, 12V 배터리 리셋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사용감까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계기판 왼쪽으로는 지문 인식 시동 버튼이 있기 때문에 탑승 시 효율적인 탑승 가능하고요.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 핸들 상태도 흠집 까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왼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고요. 오른편에는 핸즈프리 확인되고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칼럼식 기어 노브도 장착되어 있고요. 스티커까지 떼지 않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LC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스티커까지 부착되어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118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도 12.3인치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역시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쪽을 보시면 물리적인 버튼류들 흠집까지 없고요. 컨디션 또한 양호한 상태며 스티커까지 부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또한 매우 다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아래쪽엔 C port dual 단자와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이 푸시 버튼을 누르시면 2구 컵홀더 확인할 수 있고요. 스마트 키는 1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운전자 보조 눌러보시면 주행 편의를 드리는 건 물론 주행 안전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나가서 정리 한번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실차주한테 구매하셔야 아주 저렴하게 구매 가능합니다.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 누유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는 차량이고요. 제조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일반 부품과 하이브리드 보증까지 풀 보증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채널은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고요. 구매 후 엔진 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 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3,870만 원입니다. 신차 출고가 대비 무려 690만 원 이상 저렴한 실속형 하이브리드 연비로 기름값도 덜어주고 프리미엄 초이스 옵션 추가로 탑승의 만족감까지 챙겨드렸습니다. 출고 대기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 가격, 이 컨디션이면 답은 솔직히 정해져 있죠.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